교회 소식입니다. 10월 20일과 27일에 있을 새가족 초청 큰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여 매일 기도해 주시고 교회에서 준비한 10초 메시지, 복음 편지 영상, 접촉 선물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민들레 전도와 릴레이 기도회도 진행되오니 한 사람에게라도 복음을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 구호대회가 오늘 오후 예배에 있습니다. 오후 1시부터 교구별로 정해진 장소에서 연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참가자가 많을수록 교구 시상 점수가 높아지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1층 로비에 전도작정 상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내데스크에서 작정한 인원수만큼의 공을 수령하여 소속되신 교구 상자에 넣으시면 됩니다. 점점 쌓여가는 작정 볼만큼 부흥하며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해운대 성령 대집회가 오늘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해운대 백사장에서 진행됩니다. 약 2,500여 교회와 10만 명의 성도들이 모여 부산을 거룩한 도시로 세우기 위한 회개와 부흥의 장을 마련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편세린 집사의 무료 법률 상담이 오늘 3부 예배 후 1층 상담실에서 열립니다. 법률 상담 외에 단순 진정이나 민원성 상담은 하지 않으며 상담실 내에서 약 30분가량 진행됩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을 위해 가정예배 모범이 2층 데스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음 안에 하나 되는 가정, 사랑이 넘치는 추석이 되도록 가정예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여름사역에 물질과 봉사 그리고 기도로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 덕분에 다음 세대 자녀들이 말씀과 기도로 풍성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믿음 안에서 성장해 나갈 자녀들을 위해 더욱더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